도시다. 너도 아는 물건이야? 그 뭔데? 일본에선 이거를 오루고루라고 불러. 그걸 물은 게 아닐 텐데. 아, 소서. 그때 그키조크 요인의 집에 갔을 때 말이야. 우리 상병 하나가 이거를 훔쳤다지 뭐야. 쟁취했겠나? 그렇긴 하지. 근데 말이야, 유진. 이거 원래 네 거잖아. 아, 밀렸어요. 네, 네, 네. 수술실 콜 됐어요. 시간 없어요. 빨리요. 최영재 씨, 죄송하지만 나중에요. 보호자는 밖에서 33세, 병신년 무술월 기사일. 17시 41분 사망, 사인, 과로사. 본인, 맞으시죠? 저, 죽었습니까? 의사 선생 응급 처치 덕에 이 환자는 살았습니다. 발탈 안정됐습니다. 환자 살았어요. 다행이네요.